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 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백칠십칠 일차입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아침 긍정확언 외쳐보기 전에, 자, 오늘은 고명환 작가님의 고전에 답했다의 일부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시작한 후에 계획하라 부분을 한번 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고 계획을 해야 됩니다. 결심은 미래로 도망치는 것이다. 내일부터 책을 읽겠다고 다짐하는 건 내일로 도망간 것이다. 그냥 지금 당장 읽기 시작하라. 주문한 일기장이 도착하면 일기를 쓰겠다. 아니다. 지금 당장 아무 종이나 꺼내서 일기를 쓰라. 그리고 일기장이 도착하면 옮겨 적어라. 인간은 지금 하고 싶지 않아서 결심을 한다. 결국 미루고 싶을 때 결심하는 것이다. 그러면 안 된다. 자, 지금부터 절대 결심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라. 아니다. 그냥 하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면 결심하지 않을 수 있다. 지금 시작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라. 얼마든지 있다. 그것을 시작하고 계획을 세우라. 그리고 문득이 튀어나올 때까지 꾸준히 밀고 나가라. 결심 금지. 자, 와, 너무 와닿지 않습니까? 자, 우리 뭐 하면 하겠다. 자, 내일부터 하겠다. 언제부터 하겠다. 뭐 새해부터 하겠다. 이렇게 자꾸 미루게 되면 그것은 하기 싫다는 어, 회피의 한 과정인 거죠. 자, 우리는 지금 당장 해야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바로 즉각 실행입니다. 즉각 실행. 자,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바로 하는 겁니다. 어, 보고 싶은 책이 있어. 바로. 자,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 바로. 지금 바로 하는 거지. 내일, 뭐 다음에, 뭐 하고 나면 이거 아닙니다. 아까 얘기했죠. 일기를 쓰고 싶다. 일기장이 오면 할 거야. 아닙니다. 먼저 적고 나서 일기장이 오면 옮겨 적는, 자, 이런 것들을 습관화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루게 되는 것은 이것은 음, 하기 싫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런 우리 핑계거리 변명을 하지 맙시다. 우리는 즉각 실행할 우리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즉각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당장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하고 싶은 게 있다고 하면 당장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아침 긍정확언 외쳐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 사. 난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다 이루어졌다. 육.
나는 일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한데 통장에 돈이 엄청 들어왔다. 칠. 나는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소식한다. 나는 운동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독서, 글쓰기, 운동을 통해서 나는 성장하고 발전하며 나는 항상 지혜롭고 현명하다. 십. 내가 글을 써서 책을 출간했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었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무언가를 해야 됩니다. 자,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해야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무엇이라도 좋습니다. 일단 우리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계획하지 말고 지금 당장 실천해 봅시다. 즉각 실행! 즉각 실행해 봅시다. 오늘도 힘차게 화이팅! 즉각 실행!